지난해부터였죠. 포항시에 여러 차례 지진이 발생하면서 포항 시민들 중에서는 불안과 또 공포를 느끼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렇게 한 번 생긴 트라우마는 쉽사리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포항시에서는 지진 트라우마를 치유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 중이라고 하는데요. 함께 가보시죠. 지진 극복은 단순히 무너진 건물을 복구하고 도시를 재건하는 것을 넘어 지진으로 무너진 사람들의 마음까지 회복시키는 것일 텐데요. 포항시가 진행하고 있는 지진 트라우마 치유 프로그램 마음의 숲 현장으로 지금 떠나봅니다. 포항시 흥해읍에 위치한 도음산 산림문화 수련장, 지진 트라우마 치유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포항 지진의 진앙지였던 흥해 보건지소를 리모델링해 지난 5월 포항시 재난심리지원센터가 문을 열었는데요. 이곳에서 운영하고 있는 무료 프로그램 중 하나입니다. 야, 지금 뒤에서는요, 자연과 함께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이 마음을 다친 사람들을 위한 치유 프로그램이라고 들었는데 정확하게 어떤 건가요?
네, 저희가 이제 북구보건소에서 지난해 그 지진으로 인해서 저희가 이제 지진 관련된 상담도 해드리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약간 좀 어려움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이렇게 아무래도 이렇게 숲에 나와서 자연에서 체험을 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가지면 그래도 이제 제가 스트레스 받고 힘들었던 부분을 약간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프로그램을 이제 경북 생명의 숲과 함께 이제 기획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치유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마음이 정말 건강해질 것 같은데요. 어떨까요?
네, 주민분들이 실제로 숲에 나와서 이렇게 여러 가지 체험도 하고 또 이렇게 사람들 이야기도 하고 하면서 이렇게 자연의 향기도 맡으면서 스트레스도 해소된다고 많이들 좋아하고 계십니다. 네.
전혀 예상하지 못한 순간, 갑자기 발생하는 지진의 특성상 시민들에게 심한 공포와 불안감을 줄 수 있는데요. 때문에 지진 발생 후에는 심리적인 상태를 안정시킬 수 있는 전문적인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아, 여기 계신 분들이 지금 정말 즐겁게 해맑게 즐기고 계신데요. 그런 트라우마 없으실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너무 많이 놀래고 몸도 다치고 세탁기가 고장난 줄 알고 그래갖고 막 그 붙들고 막 그러는 바람에
네. 몸도 마음도 많이 네, 힘드셨군요.
놀래가지고 그 당시에는 몰랐어요.
네. 오시니까 좀 이렇게 도움이 되세요? 어떠신가요?
여기 오니까 이 맑은 공기 쉬고 또 여러분들 여럿이 같이 오니까 너무 즐겁고 이게 참 좋네요.
네. 예.
맑은 공기 이래 저기 공기도 좋고.
총 3회에 걸쳐 진행되는 지진 트라우마 치유 프로그램 마음의 숲.
오늘은 다양한 만들기 활동뿐만 아니라 숲 해설가의 설명으로 도음산의 아름다움을 만끽하며 불안했던 마음을 씻어내봅니다. 야, 이 선생님께서 즐겁게 해주셔서 그런지 다들 밝은 표정이고 재밌게 잘 따라 하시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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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어떤 것들 하는 건가요?
오늘이요? 오늘은 저번 시간하고 좀 다르게 밑에서 놀이 중심으로 하고요. 그리고 올라오면서 가볍게 산책을 하면서 도음산에 있는 나무들이랑 그리고 여러 가지들을 보면서 그렇게 편안하게 올라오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네.
네, 이렇게 실제로 쫙 한 바퀴 돌아보고 같이 놀고 하면 치유가 좀 되나요?
네. 네.
어떤가요?
저희는 매일 하는 입장이라서 잘 몰랐는데요. 끝나고 가실 때는 저희 손을 잡으면서 정말 고맙다고, 그리고 다시 한번 왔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여기 숲에서 함께 하면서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지진 트라우마를 잘 극복하고요. 저희들이 함께 잘 이겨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는. 네.
숲에서의 산림욕은 신체 리듬을 회복하고 심신의 안정을 찾는 데 효과적인데요. 특히 글쓰기, 그림 그리기 등의 활동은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속 상처를 치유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아, 오늘 색칠도 정말 예쁘게 하시고요. 이렇게 숲에서 여러 가지 하니까 어떠세요?
예. 숲에서요.
네.
너무 좋죠. 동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고, 예, 마음이 편안하고 <laughs> 잡생각이 없고.
네. 네, 이렇게 오시니까 좀 힐링되고 치유가 되는 것 같으세요?
네, 그 당연하죠. 저는 그냥 산에 공기 좋은데 그냥 힐링 오는 거 했더만은 이런 다양한 체험도 하고 이러니까 또 새로운 나무에 대해서 설명도 해주시니까 아, 그랬었구나. 저런 나무가 그런 의미가 있구나. 그것도 좋고. <laughs>
아직도 작은 소리에 크게 놀라는 등 지진으로 인한 정신적 고통을 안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포항시 재난심리지원센터의 문을 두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우리나라도 더 이상 지진 안전지대가 아니라고 하죠. 하지만 이렇게 다양한 치유 프로그램을 통해서 트라우마 극복하시고 몸도 마음도 건강하셔서 활기찬 일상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우리 포항시민 여러분, 파이팅!